하이제이, 제이맘입니다. 용인에 있는 포레스트벨로 캠크닉을 다녀왔어요. 농장 체험, 토끼랑 염소 먹이주기 체험, 모래놀이, 낚시놀이 등등 아이들이 즐길 거리가 다양해서 너무 좋았습니다.
<laughs> 재밌어요?
음식을 따로 팔진 않아서 김밥을 사갔고 근처 편의점에서 이것저것 먹을 걸 사갔습니다. 피크닉 바구니에 뽀로로 음료랑 커피, 어른들 먹을 라면을 무료로 제공해줘요. 우드 캐빈 하나랑 텐트 하나를 빌렸는데 텐트가 사이즈가 더 큽니다. 안에 전기장판이랑 공기청정기가 한 대씩 있어서 추운 날씨에도 따뜻하게 놀 수 있었어요.
유주 누나 여기 있네. 에헤헤.
제이야 왜?
짐을 풀고 실내 키즈존에서 실컷 놀았습니다. 트램폴린이랑 에어바운스가 있어서 아이들이 정말 좋아했어요.
제이 이거 봐. 해봐. 짠. 일로 와. 유주 일로 들어와.
키즈존 안에는 실내용 모래놀이가 있어서 아이들이 한참을 놀았습니다. 저녁은 야외에서 먹었습니다. 바베큐도 할 수 있는데 동절기엔 바베큐를 안 한다고 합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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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으면 안 돼.
잔디 피크닉존 중앙에서 불멍을 할 수 있게 불을 지펴주셨어요. 제이도 저녁 먹고 뽀로로 주스 하나 마시면서 같이 불멍했어요. 텐트에 들어와 잠시 쉬다가 불꽃놀이를 했습니다. 처음으로 본 스파클라가 얼마나 신기했을까요? 반짝반짝 빛나는 별 같다고 말하며 눈을 떼지 못하더라고요.
제이야, 봐봐. 제이야, 동그라미.
뜨거우니까 조심해.
이거 다 한 거는
비누방울 놀이까지 하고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오늘 하루가 제이에게 소중한 기억으로 남았으면 좋겠네요.